안녕하세요. 대전에서 으뜸인 둔산더샵 으뜸부동산의 박기사입니다. 오늘은 둔산자이아이파크 마지막 열채 보류지 공고가 떠서 내용 한번 같이 보시죠. 주로 알아야 될 사항의 경우에는 재당첨 제한과 거주 의무 기간 같은 건 없지만 전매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. 전매 제한의 경우에는 6개월로 당첨자 발표일인 2026년 1월 6일부터 전매가 금지되기 때문에 분양권 상태로는 전매가 힘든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8채의 경우에는 101동에 위치한 84 타입으로 보시면 되시고요. 층수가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최소 16층부터 시작해서 28층까지 있기 때문에 층수가 좀 높은 부분 참고하시면 되시고요. 분양가 자체가 8억에서 8억 2천으로 되어 있습니다. 기존의 12채랑 가격을 비교하면 많이 오른 부분 참고하시면 되시고요. 발코니 확장 비용은 별도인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당첨되면 어떻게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1월 19일에서 21일 사이 정당 계약으로 진행하는데, 요때 계약금 10%인 8천만원 정도 납부를 하시면 되시고, 그로부터 한 달 뒤인 2월 19일 날 중도금 성격으로 10% 납부, 그리고 입주 시 나머지 금액을 납부하시면 되시는데요. 입주의 경우에는 아직 확정된 게 없지만 대략적으로 3월 중순 정도 보고 있다고 하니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최소 3월 이후에 납부를 해야 된다라고 미리 준비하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앞에 얘기했다시피 발코니 확장대금 별도입니다. 2,550만원으로 마찬가지 동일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은 총 매가를 따진다고 하면은 8억 2천에서 8억 5천 정도 되겠죠. 그래서 8,200만원에서 8,500만원 정도 준비를 하셔야 되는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원래대로라면은 유상옵션 비용을 별도로 받기로 했는데 12채랑 동일하게 기본으로 제공되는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아셔야 되실 분은 에어컨이 거실하고 안방 두 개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고, 나머지 자녀방 부분에 있어서는 추가로 에어컨을 더 설치해야 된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전체적인 계약 프로세스 살펴보면은 12월 19일인 오늘 모집 공고가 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고 29일날 1순위, 2순위 접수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건 앞에 12채랑 동일하게 진행합니다. 1순위 확률 올리신다고 하시면은 내가 가점이 매우 높거나 아니면은 추첨제에서 무주택으로 대전에 1년 이상 거주한 세대만 진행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. 1월 6일날 당첨자 발표 내고 서류 접수, 샘플하우스 운영하기 때문에 세대 방문 가능합니다. 그러고 나서 계약 체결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앞에 봤던 12채랑 어떻게 다르냐고 하면 일단은 제일 큰 차이는 분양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분양가가 6억 6천에서 6억 8천 하던 정도가 8억에서 8억 2천 정도, 물론 이제 발코니 확장비 둘 다 동일하게 2,500만원 더 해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시고요. 약 1억 4천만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난다는 부분 체크를 하시면 되시고, 두 개의 경우 청약이 각각 진행되기 때문에 별도로 진행되는 세대입니다. 물론 두 개 다 당첨되면 어떻게 되나요? 라고 얘기하는데, 먼저 12채가 분양을 진행했기 때문에 12채가 당첨된 걸로 간주되어 뒤에 거는 포기된다는 부분, 요 부분 참고하시고요. 실거주 하실 분들은 두 개 다 넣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앞에 거는 가격대가 낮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넣으시겠지만 뒤에 거는 생각보다 그래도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경쟁률이 덜 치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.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오늘은 둔산자이아이파크 나머지 18채 마지막 보류지 내용 살펴봤습니다. 추가적으로 나올 더 저렴한 매물은 이제 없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솔직히 18채 가격이 8억 2천에서 8억 5천으로 매우 비싸다라고 느낄 수는 있지만 그래도 투자자 입장에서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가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실거주 하실 분들한테는 더더욱 좋은 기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. 12채나 18채나 뭐라도 당첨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9억 5천에서 12억 정도로 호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시세로 본다고 하더라도 최소 9억 이상은 매매가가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부분 생각하면은 충분히 투자자 입장에서도 여채도 들어갈 만한 가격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. 오늘 영상 잘 보셨으면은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둔산더샵 으뜸공인중개사무소의 박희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